예, 오늘은 마늘쫑 절임 <laughs> 한번 만들어 보렵니다. 제가 <laughs> 요리를 이게 음식을 잘 만들고 이러지 않습니다. 저는 사실 아무것도 모릅니다. 아무것도 <laughs> 모릅니다. 진짜로. 그리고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짜게 담으면 예, 실패는 없다. <laughs> 짜게 담으면 잘못 담을 수는 있지만 실패는 없다. 이것 하나는 압니다. <laughs> 발효의 그 모든 것은 소금이지 않습니까? 소금, 예, 소금, 예, 소금. 김치는 소금하고 젓갈하고 그 안에서 이렇게 발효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거기까지는 이해했습니다. 예, 소금. 그 짠 것은 예, 실패는 없다. <laughs> 예, 잘못, 예, 좀 이제 질이 낮은 요즘같이 짠 것을 싫어하는 시대에서는 예, 짠 것이 뭔가 <laughs> 아주 그런 그 혐오 식품이 되어버린 이런 세상에서는 예, 짠 것이 예, 나쁠 수도 있지만 <laughs> 옛날 그 소금이 어마어마하게 귀한 시대에서는 짠 것이 굉장히 소중했겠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은 그 마늘쫑, 예, 그리고 잠깐만요. 이게 <laughs> 제가 이것을 예, <laughs> 이게 예? 예. 예, 제가 그 마늘을, 풋마늘을 지금 여기 지금 이 항아리에 지금 담아가지고 시험 중입니다. 시험. <laughs> 어떻게 우리 조상들은 어떻게 음식을 해 먹었을까? 예, 그게 저는 항상 궁금했습니다. 근데 아무도 가르쳐 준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도 알려준 사람이 없었어요. 예. <laughs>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네, 최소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몰랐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내가 관심을 가지고 이게 이제 그 관심을 가지고 있고 항상 그런 것에 이렇게 살다 보니까 누군가가 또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런 배추나 그런 식재료를 소금에 절였다. 소금에 절였을 것까지는 이해가 합니다. 근데 술찌개에 절였을까? 이것은 감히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렇죠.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술을, 이제, 술도 우리 내가 전통식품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술을 만들게 되고 술을 빚어보고 술 맛을 보게 되고, 아, 이게 정말 참 대단하구나 <laughs> 알게 되고, 또 그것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술찌개미로 이게 이제 절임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옛날에 했답니다. 옛날에 <laughs> 무도 절이고 배추도 절이고 술찌개미에다가. 옛날에는 설탕이 없었으니까 설탕을 쓰지 않았겠죠. 소금과 술찌개미와 무나 그 식재료, 그것을 우리 어렸을 때, 예, 우리 어렸을 때는 분명 예, 내 어렸을 때는 우리 어머니, 예, 우리 어렸을 때는, 예, 우리 어머니가 술찌개미가 아니고 <laughs> 현미째 죽재하고, 예, 죽재에다가 수분 좀 섞고 해서 소금하고 해서 이렇게 물을 절여가지고 무 절임을 해주셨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사카린이 나오니까, 아니 색소가 나오니까 그 노란 색소까지 섞어가지고 짭짤하니 아주 아주 짠 것이 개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그 짜디 짠 것을 먹고 살았는데 요즘에 누가 먹지도 않지만, 예, 그렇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근데 세상에 술찌개미로 담다니. 일단 저는 한번 담아봤습니다. 아까 전에도 예, 이렇게 이게 이제 여기에 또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여기는 지금 고추를 지난 가을에 고추를 이렇게 했는데, 예, 해봤고, 여기는 배추, 예, 배추를 이렇게 아직 절여놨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laughs> 아니군요. 김치군요. 예. 김치, 예. 그리고 묵은지를 이렇게 좋은 창고에다가 항아리에 담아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제가 뭐 음식을 김치를 잘 담는 게 아닙니다. 저는 지금도 누가 가르쳐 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혼자 생각하고 혼자 연구하고 혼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누군가 같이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빨리 잘할 수 있겠지만은 저는 그냥 <laughs> 누가 예, 같이 하자는 사람도 없고 혼자서 이렇게 이것저것 이렇게 가르쳐 주면 보고, 예. 그리고 집에 이제 이게, 예, 항아리도 된장 간장도 많이 담아놨습니다. <laughs> 예, 여기가 온통 된장 간장. <laughs> 아무튼 저는 그 김치를 잘 담거나 이러지 못합니다. 일단은 짠 것은 실패가 없다. 싱거운 것은 골아버립니다. 그냥 싱겁게 담아놓으면 골아버리지만은 짠 것은 절대 고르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에 그리고 또 나중에 다른 것을 첨가해서 싱겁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싱겁게 만들어 놓은 것은 골아버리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짜게 만들어 놓고 좀 더 연구를 해보자. 예. 근데 이제 지금은 많이 이렇게 이제 염도를 조금씩 조금씩 낮춰가자. 예. 그 고추를 작년에 술찌개미하고 소금하고 해서 절였는데 아까 봤지만은 그걸 절여놨는데 그 한 두 달, 세 달 동안은 그 뭐 이걸 어떻게 먹겠냐, 이거 버려야 될까, 버릴까 말까, 버릴까 말까 몇 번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근데 어느 순간이 지나고 나니까 겁나 짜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어느 순간이 지나고 나니까 맛이 들더라고요. 예. 짠 것은 나중에 맛이 듭니다. 개미가 분명히 들더라고요. <laughs> 예. 짜게 그게 막 그 소금에 그냥 어마어마하게 절여, 하긴 젓갈도 그렇게 담지 않습니까? 젓갈도 제가 좀 많이 짜게 담은 편인데 이제 많이 염도를 떨치려고 이제 노력 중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제 덜 떨칠까? 어떻게 하면 이제 그것도 <laughs> 아무튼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 잘하지 못하지만은 잘해보려고 노력하고, 예, 전통과 문화를 찾아서라도 잘 지키고 잘 살아보려고. 잘하지 못합니다. 예, 내가 잘할 거라는 생각은 절대 하지 마십시오. 예, 저 엉망진창입니다. 예. 하려고 노력하고 있을 뿐이지.
언제쯤 잘 할 수 있을까요? 나는 그게 이제 항상 고민입니다. 물론 최고는 될 수 없을 겁니다. 최고는 될 수도 없을 거예요. 계속 발전을 하니까요. 하지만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내가 꿈꾸는 세상을 살아가려고 노력은 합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은 그 마늘쫑, 이 앞에 풋마늘을 지금 저렇게 절여놨는데 소금을 2%를 섞어가지고 염도계로 재니까 0.4%가 나오던데 한 달이 약간 못 됐나요? 먹어보니까 겁나 짜더라고요. 아, 짜다. 근데 고추 절임을 할 때 그 고추 절임도 겁나 짜다 했는데 석 달, 넉 달이 지나니까, 물론 지금도 짠기가 이제 점점 빠지면서, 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저기 마늘쫑 이것을 풋마늘이 너무 짜서 지금 풋마늘하고 섞을까 말까 지금 그런 고민으로 해서 이건 내가 이제 사실은 주문을 내가 키워야 되는데 지금 실습용 <laughs> 마늘쫑이라 이것을 샀습니다. 주문해서 샀습니다. 그래서 유기농으로 산다고 샀는데 아무튼 근데 일단은 이번에는 조금 더 싱겁게 담아볼까 지금 그런 생각입니다. <laughs> 예, 그렇다는 것입니다. <laughs> 한번 해보자고요. 잘 될지 어쩔지. 예. 우리의 조상들이 먹었는데 어떻게 그런 후손들이 우리의 조상님들이 무엇을 먹고 살았는지도 모르는 이런 엉망진창인 세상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놓고 뭐 이태리 요리가 좋네, 프랑스 요리가 좋네, 뭐 와, 정말 진짜 우리 것도 좋은 게 너무너무 많은데 요즘에는 이제 개밥 그 편의점에서 음식을 팔고, 아무튼 저는 그런 세상이 싫습니다. 그래서 자꾸 이렇게 생각하고, 예, 우리 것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전통과 문화를 잊으면 그 민족은 물론 우리가 항상 그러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인지도 모릅니다. 일본한테 지금 미국한테 이러고 있고, 윤석열이 지금 하는 걸 보면 아무튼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개는 헛소리 했습니다. 예.